어서오세요 여러분들. 배드워즈가 이제 지금 시각이 10월 16일 오전 1시 40분인데 일단 제가 <laughs> 오전 12시에 좀 침대에 누워있다가 배드워즈가 업데이트 됐다는 소식 듣고 급하게 달려왔어요. 예. 그래서 1시간 정도 동안 배드워즈에 뭐가 업데이트 되는지 한번 살펴보고, 그리고 포럼에 게시된 글들 정확히 해석하여서 여러분들에게 배드워즈 업데이트 소식을 가지고 왔습니다. 자, 그러면 뭐가 업데이트 되는지 바로 살펴보도록 합시다. 일단 맨 처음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변경점인데, 게임 시작될 때 이제 탭을 눌러서 상대방의 레벨을 확인했잖아요. 근데 레벨이 좀 높으면 막 나가고 그랬죠. 아, 제 얘기 아니에요. 네. 그 탭을 눌렀을 때 이제 레벨이 안 떠요. 레벨이 안 뜬대요. 지금 화면 보시는 것 같이 레벨이 안 떠요. 탭 눌렀을 때. 그리고 새로운 블럭 두 종류가 추가됐어요. 이제 그 사암이 사라졌죠. 사암이 사라지고 굳은 점토가 추가가 됐어요. 굳은 점토의 색깔은 여러분들의 팀 색깔에 맞게 구매가 됩니다. 16개, 그 굳은 점토 16개, 철 12개예요. 그리고 방탄유리라고 불러야 될 것 같은 이 유리, 이거는 그 TNT 폭발을 막아주는 블럭이에요. 가격도 착해요. 6개에 철 12개. 근데 이게 유리이기 때문에 손으로도 부술 수가 있어서 약간 치명적이에요. 하지만 이 블럭은 TNT 같은 폭발 같은 거에 보호를 해줘요. 그 다음에 새로운 유틸리티가 추가가 됐어요. 일단은 가장 먼저 좀 기쁘다고 해야 되나 나쁘다고 해야 되나, TNT 가격이 인하되었어요. 솔로나 더블에서는 TNT가 원래 금 5개였는데 이제 금 4개로 내려갔고요. 3인전 4인전은 금 10개에서 8개로 내려갔어요. 이 업데이트가 3, 4인전 같은 경우는 TNT 가격이 내려가서 러시하는 사람들에게 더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서 사람들이 좀 분노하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리고 베드 버그란 게 추가가 됐어요. 뭐 혼란스러우실 필요 없습니다. 기존의 좀벌레요. 똑같아요. 하지만 이제 변경점이 하나 생겼는데요. 이제 소환을 하면 자신을 위해서 15초 동안만 싸운대요. 15초 동안 싸우는 거고요. 15초가 지나면 몹이 사라져요. 가격은 똑같게 철 50개고요. 그리고 드림 디펜더란 게 생겼습니다. 기존의 골렘이고요. 가격이 150개에서 120개로 인하가 되었어요. 소환한 사람 위해서 240초 4분 동안 싸웁니다. 그 다음에 좀 특이한 아이템이 하나 생겼어요. 브릿지 에그라고 좀 솔로나 더블에서 에메랄드 2개, 3인전 4인전에서 에메랄드 4개로 구매할 수 있는데, 이게 달걀이에요. 달걀을 던져서 날아간 방향으로 블럭을 알아서 설치해주는 거예요. 저기 영상 보시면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해가 되실 거예요. 그리고 곡괭이랑 도끼의 밸런스가 변경됐어요. 기존에 막 철곡괭이, 돌곡괭이, 다이아곡괭이 이렇게 나눠서 샀잖아요. 이제 그 나눠서 사는 게 아니라 티어제에 업그레이드를 한다는 거죠. 이제 그 나무곡괭이를 사고 돌곡괭이를 업그레이드, 철 업그레이드, 다이아 업그레이드 이렇게 업그레이드하는 식으로 바뀌었어요. 그리고 도끼도 거기에 추가가 돼서 나무도끼, 돌도끼 이렇게 추가가 됐어요. 이게 다이아 도끼밖에 없었는데 이제 그 나무로 막아진 것도 TNT 없어도 좀 많이 부술 수 있겠네요. 그럼 가격을 알려드릴게요. 그 나무 곡괭이 티어 1 철 10개, 티어 2 돌곡괭이 철 10개, 티어 3 철곡괭이 금 3개, 티어 4 다이아몬드 곡괭이 금 6개. 네. 이제 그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가지고 싶으시다면 금 12개 말고 금 9개랑 철 20개가 필요해요. 그리고 이 티어는 영구적으로 지속되는 게 아니라 티어 1 이상일 때 한 번 죽으면 티어 1로 다시 돌아와요. 그러니까 다이아몬드 곡괭이를 가지고 있었는데 죽어버리면 다시 구매하면 또 뭐 나무 곡괭이가 되는 거죠. 그리고 그 다이아몬드 상점 솔로 업그레이드, 팀 업그레이드, 여기에 새로운 아이템이 하나 추가가 됐어요. 퀵 픽이라고 그 다이아몬드 곡괭이로 생겼을 거예요. 이 옵션이 뭐냐면 자신의 팀의 도구, 그러니까 뭐 곡괭이랑 도끼, 아까 말한 것들이죠. 이것들의 효율 옵션, 더 빨리 캐지는 옵션이 달리는 거예요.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효율 1, 2, 3, 4, 5단계가 달립니다. 그리고 새로 생긴 상점의 부가 옵션이 두 종류가 추가됐어요. 그 상점을 열어보시면 오른쪽에 뭔가 두 종류가 추가된 것을 볼 수 있을 텐데, 전 이 업데이트는 조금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그 위에 있는 것부터 알아보도록 합시다. 즐겨찾기 아이템. 상점에 있는 아이템을 그 shift랑 클릭을 같이 눌러서 최대 10개 슬롯에 저장할 수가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상점 오른쪽에 있는 네더별 눌러서 내 스타일에 알맞게 그냥 빨리 아이템 구매하고 싶을 때 내가 가장 많이 사용하는 아이템을 거기 그 즐겨찾기 아이템에 걸어놓고 내 스타일에 알맞게 설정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건 추천 아이템이라고, 뭐 그 배드워즈 잘 모르시는 분들에겐 꽤 유용한 옵션 같아요. 그러니까 그걸 누르면 게임 초반, 중반, 후반부에 추천하는 아이템을 5가지 제한해줘요. 그 아이템들을 빠르게 빠르게 구매할 수가 있는 거예요. 초중, 후반 나눠서 아이템을 추천해주니까 그 초보분들, 잘 모르시는 분들은 그걸 보고 아이템을 구매하시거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배드워즈 경험치 보상이 바뀌었어요. 일단 그 원래 1분 게임할 때마다 배드워즈 경험치가 10 지급이 되었죠. 10분 하면 100을 주고. 근데 이게 두 배로 늘어났어요. 1분 하면 20, 10분 하면 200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솔로 더블 모드에서 우승 보너스 경험치가 원래 200이었는데 100으로 낮아졌고요. 3인전, 4인전 우승 보너스 경험치가 100에서 50으로 낮아졌습니다. 그 기타 변경점들이 존재하는데 일단 fireball이죠. Fireball 그 정확도도 떨어지고 그래서 잘 안 썼는데 이제 fireball이 좀 더 정확해지고요. 플레이어들도 불에 붙지 않고요. 그 fireball로 TNT jumping처럼 점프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을 위해서 조금 더 정확하게 점프할 수가 있게 패치가 되었대요. 한번 가보자. 어?
오!
오!
오, 정확해. 오, 진짜 에임, 그거, 그 십자선 따라서 저기 갔어. 오, 이제 더 정확하게 쏠 수 있겠다.
그러네.
오, 패치 잘했다, 이건. 그리고 한 팀이 탈락됐을 때 그 팀에 있는 플레이어들의 엔더 상자가 있잖아요. 이제 그 엔더 상자 안에 있는 아이템이 그 팀의 일반 상자로 옮겨진대요. 그러니까 그 팀이 모두 탈락돼 버리면 일반 상자를 열어서 아이템을 마구마구 좀 얻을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투명화 포션이죠. 투명화 포션 이제 잘 안 보이고 좀 기습하게 좋은 옵션이었는데 이제 발자국 파티클 보여준대요. 그 투명화 한 사람들은 발자국 파티클 보여준다니까 조금 투명화 포션 먹을 때 조심하셔야 될 거예요. 일단은 뭐 스카이워즈 업, 아니 <laughs> 스카이워즈래. 배드워즈 업데이트를 일단은 간단하게 읽어드렸어요. 이 정도가 업데이트 됐고요. 이게 좀 그 채팅을 보니까 이거 배드워즈 업데이트가 배드가 됐다는 <laughs> 사람이 있는데 좀 제가 이거는 좀 나쁜 업데이트인지 좋은 업데이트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한번 플레이를 몇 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다렸을 소식을 하나 들고 왔어요. 그럼 뭔지 바로 보실까요? 여러분들은 이거 보면 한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자, 큐! 자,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뭔가 좀 어색하지 않아요? 한국어 패치예요. 배드워즈, 스카이워즈, 블리츠 서바이벌, UH 이런데 한국어 패치가 하이픽셀에서 됩니다. 아직은 여러분들 하실 수 없고요. 지금 그 테스터 분들에게만 한국어 한번 시험을 해보고 있대요. 이 시험이 끝나면 여러분들도 이제 하이픽셀을 한국어로 즐길 수 있을 겁니다. 대략 한 1, 2주일 정도 걸릴 것으로 예상하는데 더 오래 걸릴 수도 있고 더 빨리 적용될 수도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들 이제 하이픽셀을 한국어로 플레이하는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수고해준 하비스님하고 여러가지 번역가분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표하면서, 저도 번역을 했어요. 근데 별로 안 했어요. 2000줄밖에 안 했어요. 지금 그 업데이트가 된 직후라서 몇몇 개는 번역이 안 되었을 수도 있는데 그 출시할 때는 번역이 완벽하게 되어 있을 거예요. 아직 그 한국어가 조금 어색하다는 분들도 좀 계시긴 한데 그건 어쩔 수 없어요. 한국어 폰트가 원래 마크에서는 이거니까 어쩔 수가 없죠. 일단은 출시되면 다 적응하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일단은 한국어 패치가 되면 그 영어를 몰라서 못했던 분들도 이제 하이픽셀에 들어올 수 있게 되는 거니까 정말 좋아지죠. 자, 그럼 여기까지 간단하게 하이픽셀 소식 2017년 10월 6일자 배드워즈 업데이트와 한국어 곧 패치된다는 소식 전해드렸고요. 자, 유익하셨던 분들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기대되는 댓글 같은 거 남겨주세요. 좋아요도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10월 6일자 하이픽셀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